우리 말씀과 함께 교재 십오 쪽을 제가 읽겠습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겨 지성소에 안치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을 마치고 감동된 마음으로 솔로몬은 연설을 시작합니다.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자신을 왕위에 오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버지 다윗과 하나님이 약속한 성전 건축이 완성되었음을 선포함으로 신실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연설을 마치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봉헌 기도를 드립니다. 특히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죄를 사해 주실 것을 간구하며 전쟁과 기근, 전염병으로부터의 보호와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온 회중을 축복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연설과 기도를 마친 솔로몬은 화목제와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며 백성들과 함께 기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읽은 열왕기상 팔 장은 아주 긴 장입니다. 예, 보시면 솔로몬이 성전을 예, 건축 완공을 다 한 다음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 그 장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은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모시는 일입니다. 예, 율법대로 규례대로 제사장들이 조심스럽게 언약궤를 예, 어깨에 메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 그러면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바로 초막절 기간을 예, 뜻합니다. 바로 이때에 예, 언약궤가 지성소 안으로 들어와서 정위치하게 됩니다. 이런 초막절에 언약궤가 성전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것은 참 의미심장하죠. 백성들과 광야길을 함께 걸었던 그 언약궤가 이제 안정을 찾고 잘 지어진 성전 안으로 잘 들어와서 들어왔다. 이제 그 장면을 보면서 함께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또 되새긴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오늘 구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구절 말씀을 보니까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렇게 돼 있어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밖에 없었다. 근데 본래 언약, 언약궤 안에는 뭐가 있었죠? 돌판도 있고 만나, 만나, 만나가 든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가지가 들어있었는데, 그런데 솔로몬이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드릴 때는 돌판밖에 없다는 거예요. 만나와 쌍난 지팡이가 좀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여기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언약궤 안에 모든 내용물이 다 사라져도, 심지어 두 돌판마저 마저 사라져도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그것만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언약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두 돌판, 만나, 싹난 지팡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언젠가 사라질 것들이에요. 이미 솔로몬 시대에 벌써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현재 지금 언약궤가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못 찾아요. 어디에 있다더라 소문은 무성한데 아무도 찾아낸 사람이 없습니다. 사라졌다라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영원한 것, 사라지지 않는 것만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비본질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언젠가 사라져버릴 것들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오로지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주님, 영원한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소서. 바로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소서. 오늘날 우리는 이 성전과 언약궤, 우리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지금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전과 언약궤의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고 상징적인 메시지를 얻고 우리의 믿음을 다지는 것뿐입니다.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언약궤를 지성소에 잘 위치하고서 이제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연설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 오리이까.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이죠? 높고 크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하늘의 하나님이 사람이 만든 건물에 거하실 수 없다라는 걸 솔로몬도 잘 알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잘 알고 있어요. 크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가 화려하게 아무리 화려하게 지었어도 우리 하나님을 이 성전 안에 다 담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도 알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 우매한 인간들이 하나님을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이 성전을 짓고 우리가 기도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연약하고 눈에 뵈는 것 없으면 믿지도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이 작고 누추한 성전에 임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라는 그런 간절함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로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에서 기도를 하는데 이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아주 길게, 아주 긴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쭉 같이 읽으셨는데 여러분 이 솔로몬의 기도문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뭘까요? 예, 좀 느끼셨을 거예요. 보시면 들어주소서, 들으시사, 들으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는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솔로몬의 간절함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가 죄도 짓고 이런 죄도 짓고 저런 죄도 짓고 이렇게 실수하지만 그래도 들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하게 계속 반복적으로 기도합니다. 뭐 들어주세요 아니면 말고 이런 게 아닙니다. 주님, 성전을 짓고 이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잘 주님께서 주목하여 보시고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 성전에 우리가 주목합니다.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지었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이 성전을 우리가 지었사오니 주님 들어주시옵소서. 이 성전에서 우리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간절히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는 고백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모두 그 마음인 줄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기도하는 게 중요하지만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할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시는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시간에 다른 어떤 것보다 먼저 이 기도하는 집, 성전에 나와 기도할 때에 주님이 특별히 하늘에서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주님, 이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소서. 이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소서. 정말 우리 신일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 기도하는 자들로 채워지며 그렇게 하나님의 주목을 받는 곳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십사 절부터는 솔로몬 왕이 기도를 끝내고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복을 비는 그런 축복과 성전 봉헌식이 이어집니다. 백성을 향해서 축복을 하고 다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 오십육 절 말씀, 우리 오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약속에 따라서 대적들을 다 이기고 평화가 찾아왔고 성전을 완공했다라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앞으로도 이 평안이 계속되어야 할 텐데 그 비결이 뭘까요? 오로지 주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 것, 그거밖에 없다라고 강조합니다. 오로지 주님 안에 있을 때에만 이 모든 안정과 평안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당부합니다. 온 마음을 주께로 향해서 오로지 그의 율례와 법도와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라고 다짐시키고 또 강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희생제물을 바치면서 성전 봉헌식을 마무리했고 백성들과 다 함께 기뻐하였더라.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을 건축했던 솔로몬 당시뿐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동일하십니다. 오로지 주님 안에 있어서 참 평화와 평안을 누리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크고 화려한 성전을 짓는 그 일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관심은 당신의 백성들이 성전을 통해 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의 관심은 당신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 더 엎드려 기도하며 아버지를 찾는 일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성전 그 자체가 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 마음으로 성전을 바라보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성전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주님, 우리가 성전 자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성전 그 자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모두가 성전이 되어 주님 안에 늘 거하고 거룩함을 드러내며 또 세상을 위하여 간절히 중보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영원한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주님, 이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성전 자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